여러분, 오늘은 돈을 내고 들어야 될 정도로 아주 중요한 내용 가져왔습니다. 시바이누가 시바리움의 새로운 개발로 0.01달러까지 치솟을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 창시자가 일론 머스크가 아니냐는 추측까지 난무하고 있어서 커뮤니티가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과연 진실이 무엇인지 뒤에서 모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또 중요한 내용으로는 이더리움 현물 ETF가 최종 승인할 가능성이 엄청 높아지면서 시바이누 ETF까지 거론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강세 지표에 따르면 시바이누의 가격이 10,000% 상승을 예상한다고 합니다. 정말로 우리 시바이누가 이 가격대까지 오를지, 그리고 이더리움 ETF 출시는 언제쯤 출시가 되는지 이 모든 내용 이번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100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일론 머스크가 아니냐는 추측이 또다시 점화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그 진실은 무엇일까요? 쿠사마 시토시는 자신이 머스크가 아니라고 이미 공개적으로 부인을 했고 머스크를 만나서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해 의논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쿠사마 시토시 입장에서 자신의 신원을 밝히지 않는 전략은 시바이누의 신비감을 더욱 증가시켜주죠. 그러면서 커뮤니티 사이에서 더욱 쿠사마 시토시에 대한 궁금증과 함께 그의 행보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을 일으켜서 이슈가 끊기지 않도록 하는데 큰 영향을 주고 있죠. 그리고 쿠사마 시토시가 본인의 신원을 숨기는 또 다른 이유는 자유로운 이동을 하면서 여러 협업자들과의 만남을 통해 기술적인 발전을 증진시켜주는 힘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들을 더 원활하게 진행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더리움 ETF 출시에 대한 전망이 나와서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현재 세 곳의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 기관에 대해 7월 23일 출시에 대한 승인을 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더리움 현물 ETF를 신청한 대표적인 기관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1경원 이상의 자산을 굴리고 있는 블랙록과 미국 3위의 거대 자산운용사 피델리티, 그리고 세계 최대 암호화폐 자산운용사 그레이스케일 등 총 8개 기관이 있고요. 일단 7월 23일에 승인이 될 곳 세 곳의 기관은 블랙록과 피델리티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어쨌든 이더리움 ETF의 출시 소식에 이더리움이 7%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그렇다면 이더리움 기반의 우리 시바이누도 당연히 가격 상승에 대한 영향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이더리움 ETF 출시 이후에 시바이누가 단기적으로 0.001달러, 우리 돈으로 1.38원까지 치솟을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이더리움 ETF 승인을 하는 순간 시바이누로 자산들이 몰리게 되면서 새로운 고점을 향해 불타오를 거라는 거죠. 1.38원까지 가게 되면 100배 이상의 상승이고 퍼센트로 따지면 시바이누가 10,000% 가격 상승을 보여줄 거라는 겁니다. 거기다 이더리움 ETF 다음으로 시바이누도 ETF가 나올 거라는 얘기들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시바이누 마케팅 책임자 루시가 시바이누 ETF 가능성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루시가 시바이누 ETF 출시가 되게 되면 엄청난 이점들을 가지게 될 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첫 번째로 시바이누의 접근성이 쉬워진다. 현재 사람들은 crypto 시장보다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인 ETF를 더욱 선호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바이누로 진입을 하게 될 거고 유동성을 극대화하는 효과를 보게 될 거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규제 및 보안이 안정적이다. ETF 자체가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 나온 상품이기 때문에 보안에 대한 더 안정적인 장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역시 거대 고래 중 하나인 기관들의 엄청난 자금들을 유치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거죠. 세 번째로는 다양화를 둘 수가 있는데요. 투자 시장에 이런 유명한 말이 있죠. 계란을 한 바구니에 절대 담지 마라. 뭐 지금은 비트코인 ETF 상품만 있지만 이제 곧 이더리움 ETF도 출시가 될 거고 솔라나도 자산운용사 반에크에서 ETF를 신청한 상태죠. 이걸 시작으로 해서 이제 알트코인들의 ETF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게 될 텐데 투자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이 많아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시바이누가 이제 ETF를 출시하게 된다면 강력한 커뮤니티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시바이누 ETF에 투자를 하게 될 거고 역시 시바이누 가격 상승에 엄청난 원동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시바이누의 수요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의 ETF가 초반에 출시가 됐을 때 비트코인 거래량이 엄청나게 폭발했었고 결국 신고가 1억을 넘는 기록을 세웠죠. 시바이누가 역시 ETF가 출시가 되면 시바이누 역시 엄청난 거래량을 보이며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를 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시바이누 ETF가 출시가 되면 1.38원, 아니 130원 그 이상도 충분히 도달하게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물론 시바이누 ETF 출시까지 정말 험난한 과정들이 있겠지만 시바이누의 기술력과 강력한 커뮤니티, 그리고 정말 다양한 시바이누만의 생태계까지 모두 갖추고 있는 시바이누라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시바이누를 계속해서 매집해 나가면 정말 우리가 꿈꾸던 경제적 자유를 누리게 되지 않을까요? 이제 정말 그렇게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바이누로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시바이누에 대한 정말 돈이 되는 정보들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저와 제 영상을 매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모두 100억 부자의 꿈 이루실 수 있는 이번 마지막 기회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이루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crypto 시장 흐름이 전체적으로 좋지가 않잖아요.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이렇게 고작해야 1에서 2%도 안 되는 반등이 나오는 게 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누군가는 코인으로 신분 상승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는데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코인판에 뛰어들었고 거기서 30억을 벌어서 이제는 돈이 많은데 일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다는 배부른 소리까지 하는 코인 파이어족이 등장을 했고요. 심지어 직업도 없던 그저 걸그룹 광팬이 코인으로 3670억을 벌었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정말 아무런 생각 없이, 걱정 없이, 계획 없이 억만장자가 된 걸까요? 남들은 결과물만 보기 때문에 내가 한다고 해도 이렇게 잘 될 줄 알아요. 하지만 실제로 뛰어들면 너무나도 많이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들고 있을 때는 죽어도 안 오르던 것들이 손절하자마자 끝도 없이 오르는 경험 다들 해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의 crypto 시장은 좋은 전략으로 똑똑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적은 돈으로 돈이 몰리는 곳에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섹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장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신분 상승을 안겨줄 종목이 몇 개씩 나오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바로 그런 섹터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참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제가 정말 꽁꽁 숨겨뒀던 비밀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께만 특별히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종목으로 여러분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블랙록이 BUIDL를 출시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이 RWA와 밈코인이 함께 엮여있는 코인이고요. 이제 미국 대선이 5개월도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요즘 대선 후보들이 친암호화폐 공약들을 내세우면서 crypto 시장의 활기를 더욱 불어넣고 있는데, 특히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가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블랙록이 RWA 상품으로 주시를 하고 있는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RWA는 주식이나 펀드 또는 부동산 같은 이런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해서 토큰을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디파이라마에서 RWA TVL을 보시면 60억 달러를 넘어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RWA 활성 사용자 통계를 보시면 2020년부터 지금까지 RWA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사용자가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는 토큰화된 자산들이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앞으로 RWA 시장은 다른 테마보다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앞으로 모든 돈의 흐름이 RWA로 몰릴 거라는 건데요. 바로 이 블랙록이 RWA에 모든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블랙록은 1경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거대 자산 운용사인 거 다들 아시죠? 이런 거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RWA 펀드인 BUIDL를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출시가 된 지 일주일 만에 2억 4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3,400억에 가까운 금액이 유치가 된 것만 봐도 RWA의 인기와 블랙록이 왜 RWA에 이렇게 사활을 거는지 알 수가 있죠. 이 이슈로 만트라는 일주일 만에 무려 190%의 급등을 보여줬고요. 온도는 하루 만에 100%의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블랙록이 비트코인 ETF 출시 이후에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했던 걸 생각을 한다면 지금의 RWA 관련 코인들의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RWA가 밈코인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건데요. 블랙록이 출시한 RWA 비들에서 밈코인의 투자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릴 코인이 바로 이 RWA 비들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는데요. 제가 소개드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가 터지게 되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 특성상 이슈만으로도 정말 큰 폭등을 보여준다는 거 다들 아시죠? 봉크코인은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으로 솔라나 생태계 발전을 목표로 한 코인입니다. 그런데 솔라나 네트워크 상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될 거라는 이슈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는데요. 작년에 무려 7300% 상승률을 보이면서 코인 상승률 top 100 중에 당당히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봉크코인 때문에 2022년 FTX 사태로 다 죽어가던 솔라나를 다시 살려낼 정도였으니까 정말 솔라나에게 있어서 효자 종목과도 같은 코인이죠. 이때 봉크코인의 조기 투자에서 951만 달러, 우리 돈으로 131억의 수익을 본 사람이 나와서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밈코인 오를 대로 올라서 이제 기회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으셔서 너무 안타까운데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레이디스 코인 보시면요, 하루 만에 상승률 몇 퍼센트인가요? 고작 하루 만에 상승폭이 9406%. 진짜 이게 밈코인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니까요. 그 외에도 정말 하루에 기본 300에서 500% 상승하는 코인들이 매일같이 몇 개씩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정말 꽁꽁 숨겨뒀던 이 비밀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블랙록이 출시한 RWA 펀드 비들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를 하기 위해 굉장히 공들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코인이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대선이 5개월도 안 남았는데요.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는 밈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갑을 보니까 이 코인을 역시나 들고 있더라고요. 지금 트럼프는 이 코인으로 수익 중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앞으로 계속해서 대선 이슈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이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사셔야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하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하루만 69% 상승한 거 보이시죠? 사실 밈코인 특성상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을 보시면 소수점 밑에 0이 많다는 거 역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은 못해도 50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10,000원을 투자하면 50억, 10만원 투자하면 500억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로또에 돈을 쓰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라는 거 아시죠? 저는 이 코인에 일주일에 10,000원씩 투자를 하고 대선 전날에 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문자로 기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crypto 시장이 어렵다 보니 많이 지치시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시기만 한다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기회를 미리 준비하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제가 확실한 정보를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꼭 이번 기회 잘 잡으셔서 신분 상승의 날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절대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